자, 급수의 정의가 뭐였죠? 얘들아, 급수의 정의가 뭐였어? 수열을 뭐 하자는 거야? 자, 다시 급수가 뭐라고요? 자, 급수는 그냥 거칠게 얘기하면 얘들아 뭐죠? 주어진 수열을 죽을 때까지 뭐 해보자는 거야? 더해보자. 급수는 그냥 거칠게 얘기하면 죽을 때까지 더할 거야. 그냥 죽을 때까지 더했을 때 그 합이 얼마가 될까? 그 합이 얼마가 될까? 이게 급수인데 나중에 뭐 면접이나 이런 거 보실 때 저렇게 얘기하면 그냥 너 진짜 바보구나 하는 소리 들으실지도 몰라. 혼자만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고요. 첫 줄에 내가 분명히 얘기한 것 같은데 첫 줄에 뭐라고 돼 있어? 수열에 뭐? 무한 수열이 있어. 무한히 뻗어나가는 수열이 있어. 무한히 뻗어나가는 수열이 있어. 무한히 뻗어나가는 수열이 있거든? 그런데 여기서 뭐라고 돼 있지? 얘네들을 차례대로 얘가 뭘로 연결해? 덧셈 기호로 연결하래. 덧셈 기호로 뭐라고요? 연결하래. 이 식을 얘가 뭐라고 부르겠대요? 급수라고 부르겠대요. 이 식을 우리가 급수라고 부르겠대요. 나중에 이제 대학 가서 원서 보시면 급수는 영어로 시리즈입니다. 아, 급수. 아, 이게 급수구나. 그래서 일단 다시 한번 읽고 거기까지 급수라 하고 거기까지 읽어보고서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봐. 다시 한번 천천히 읽어보면 어떤 단어가 등장하지 않죠? 이 말이 등장하지 않죠. 플러스 기호로 연결한다고 되어 있지 더한다는 말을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건 내가 지난주에도 얘기했어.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얘들 어떤 연산이라고 했죠? 유한연산이라고 얘기했죠. 유한연산이 무슨 뜻이야? 정해진 값을 정해진 개수만큼 더할 때, 정해진 값을 정해진 개수만큼 더할 때, 그게 다 유한연산이거든. 질문. 항들은 정해져 있어. 그런데 얘가 몇 개를 더하래? 죽을 때까지 더하래. 그럼 더하는 개수가 정해져 안 정해져? 안 정해져. 따라서 얘가 절대 더한다는 표현을 쓸 수 없다. 다른 말로 말하면 덧셈이란 말 쓸 수 없다. 그래서 얘가 우리 책에서 뭐라고 얘기했다? 플러스 기호로 뭐 했다? 연결했다는 표현을 쓰는 거죠. 연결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아, 그렇구나. 그러면 자, 그때 얘들아 이 전체 급수는 이 합은 전체 합은 어디에 가까워질까?
어디에 가까워질까? 이게 얘들아 우리가 오늘 공부하는 급수고요. 다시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죽을 때까지 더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의 전략은 뭐였죠? 몇 개를 더해? N개를 더하죠. N개를 더하는 거 우리가 간단하게 뭐라고 쓰죠? SN이라고 쓰죠. 맞지 얘들아? 그리고 얘가 N개는 얘가 N개야. N개니까 어찌됐건 정해졌어. 개수가 몇 개라고요? N개라고요. 따라서 얘들아 이건 유한개를 더하는 거니까 아 이건 얘들아 우리가 어떤 표현을 쓸 수 있어? 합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죠. 덧셈이니까. 덧셈이니까 우리가 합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고요. 그런데 질문 다 더한 게 아니라 일부분만 더했잖아. 처음부터 얘들아 몇 개? N개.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불러요? 부분합이다 라고 불러요. 이걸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부를 거야. 그래서 우리의 전략은 뭐였죠? 죽을 때까지 더할 수는 없으니까 몇 개를 더하자? N개를 더하자. 다른 말로 얘들아 무슨 합을 구하자? 부분합을 구하자. 부분합을 구하자. 그리고 나서 얘들아 개수를 계속해서 뭐하면 돼 이제? 늘려주면 되지 않을까? 개수를 늘려준다는 수학에서 어떻게 쓰죠? Limit n이 어디로 가? 무한대. N개를 더했는데 그 n이 얘가 점점 점 커져. 그럼 얘가 개수를 계속 늘리면서 뭐하고 있다는 뜻이야? 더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 설명 이해 가세요?
네.
오케이. 또는 시그마 배웠으니까 얘들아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더하래. 어떻게 쓰죠? 더하자. K는 1부터 어디까지요? N까지요. 일반항 얘가 A나 쓰면 안 되겠다. K니까 뭐라고 써요? AK. 얘하고 얘가 똑같다는 거 우리가 수원에서 배웠으니까 그렇다면 부분합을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어. 어찌됐건 얘가 몇 개를 더했다는 뜻이야? N개를 더했다는 뜻인데 개수를 뭐 하겠다? 늘리겠다. 아, 개수를 늘리겠다. 그런데 귀찮아. 귀찮아. 그래서 극한과 시그마 두 번 쓰는 게 귀찮아. 귀찮아서 얘들아 어차피 얘들아 n까지 더할 건데 n이 어디로 가? N이 무한대로 가죠. 따라서 얘들아 n자리에다 그냥 무한대로 올려버리죠. n자리에다 무한대로 올리면 어떻게 되죠? 더하자. K는 1부터 어디까지? 무한대까지. 맞아 얘들아? AK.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급수는 표현이 얘들아 네 가지가 있다. 첫 번째부터 죽을 때까지 더한다. 아니면 n개를 더한 다음에 개수를 늘려봐라. 아니면 n개를 더한 다음에 개수를 늘려봐라. 아니면 그냥 처음부터 죽을 때까지 더해라. 라고 해서 표현 이 네 개 중에서 어떤 표현이 나오든지 간에 아 이게 지금 뭐다? 급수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 이게 뭐다? 급수다. 맞아 얘들아.
네.
근데 이건 내가 항상 얘기했지만 그 강의에서 내가 이 설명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냥 이 네 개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 이 네 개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지만 이제 공부를 많이 하시게 되면 사실 급수 표현은 딱 이 두 개밖에 없어요. 급수 표현은 사실 이 두 개밖에 없거든.
그냥 이게 급수야. 죽을 때까지 더하자. 이게 급수야. 아니면 더하자. 첫 번째부터 어디까지? 죽을 때까지. 수학에서 일단 급수 표현은 두 가지밖에 없어. 이 두 개가 급수야. 이 두 개가 급수고요. 그럼 선생님 얘하고 얘는 뭐예요? 얘하고 얘는 무슨 뜻이냐면 계산하는 방식이에요. 계산하는 방법. 그냥 처음 배우실 때 정확하게 얘가 구분해서 배우는 게 좋거든. 계산. 아, 급수를 내가 어떻게 계산하지? 이걸 내가 어떻게 계산하지라고 했을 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 방법은 얘가 얘부터 쓸게요. 얘 n이 무한대로 가고요. 시그마 k부터 뭐고요? n이고요. 그 다음에 뭐요? ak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은 뭐예요? 얘예요. 두 번째 방법은 이건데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약간의 오해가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방법에 대해서 약간의 오해가 있는데 거기까지 설명을 해드리면 첫 번째 방법에 얘들아 이제 선생님들, 학교 선생님들이 제일 많이 설명하는 방법이 이걸 텐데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보세요. 뭐를 구할 수 있고 일반항을 구할 수 있고 그 다음 뭐를 구할 수 있고 n개를 더했으니까 부분합을 구할 수 있고 그리고 나서 뭐를 계산하자. 네, 이거예요. 아, 그러니까 첫 번째 방법은 얘들아 어찌되었건 첫 번째 방법은 얘들아 일반항을 구할 수 있고 뭐를 구할 수 있다? 부분합을 구할 수 있다. n개를 더한 걸 얘들아 아까 무슨 합이라고 얘기했어 우리가? 부분합이라고 얘기했잖아. 맞아 얘들아? 첫 번째 방법은 아, 일반항 구하고 부분합을 계산할 수 있을 때 부분합을 계산할 수 있을 때 아, 부분합을 계산할 수 있다면 첫 번째 방법으로 풀어라. 다시 일반항을 구하고 부분합을 계산해. 할 수 있다며. 계산한 다음에 거기다 뭐만 붙이면 돼? 극한만 붙여주면 네가 원하는 급수를 계산할 수 있다. 일반항을 구해서 합을 구하고 거기에다 극한을 붙이게 되면 네가 원하는 급수를 구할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선생님 SN이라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두 가지 뜻이 있거든요. SN이라고 하는 게 두 가지 뜻이 있는데 SN에도 첫 번째 항부터 n개 더한 거야. 첫 번째 항부터 n개 더했어. SN이 이거하고 똑같은 뜻이잖아. 라고 얘기하면 사실 얘들아 이 방법과 이 방법은 똑같죠. 뭐를 구한 다음에? 부분합을 구한 다음에 뭐를 붙여라? 극한을 붙여라. 라고 해서 대부분 아이들이 잘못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하고 얘가 같은 표현이거든. 얘하고 얘가 같은 표현이거든. 얘하고 얘가 같은 표현이니까 그냥 똑같은 방법인데 표현을 다르게 썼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는데 틀리진 않아. 틀리진 않은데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 어? 이 방법과 이 방법이 같은 거 아니야? 근데 그게 아니라 원래 뜻은 뭐냐면 부분합을 계산할 수 있지? 그러면 일반항 구하고 부분합을 구하고 극한을 구해. 이게 결론이야. 결론인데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너 이거 계산 못하잖아 지금. 부분합을 계산할 수 없을 때. 선생님 왜 합을 계산 못해요? 부분합을 계산할 수 이런 거잖아. 첫 번째 항이 1, 두 번째 항이 마이너스 1, 세 번째 항이 1, 네 번째 항이 마이너스 1, 다섯 번째 항이 1, 여섯 번째 항이 마이너스 1. 이거에다 n개 더해봐. 이거에다 n개 더하면 얼마 나와? n개 더하면. 누가 이걸 자신있게 대답할 수 있어? 이거 n개 더하면 얼마 나오지? 하나 더하면 1이고 두 개 더하면 0이다. 세 개 더하면 1이고요. 네 개 더하면 0이다. 1이고 0이다. 1이고 0이다. 그럼 n개 더하면 얼마야? 1 아니면 0이야. 그런 대답은 수학 아니잖아. 1이다, 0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기를 못한다고요. 얘기를 못한다고요. 이렇게 n개를 더했을 때 그 합이 얼마인지 대답할 수 없다고요. 대답할 수 없다고요. 그때는 부분합을 계산할 수 없을 때는 그냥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어라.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어라. 그래서 내가 수업 시간에 뭐라고 얘기했냐면 합수열이라고 얘기했어. 선생님, 합수열이 도대체 뭐예요? 이거 수열. 접합기호가 접합기호 수열을 나타내잖아. 아, 이렇게 합수열을 만들어라. 그래서 얘를 가지고 야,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었어. 수열이야. 그럼 여기서부터는 2장이 아니라 1장. 네가 공부했던 1장이지. 수열에 뭘 구하시오? 극한을 구해봐. 이런 얘기거든. 무슨 얘기냐면 보세요. 어? SL을 못 구하겠어. 그러면 깔끔하게 포기한 다음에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어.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든다. 자, S1이 무슨 뜻이야? 한 개만 더하래. 얼마야? S2는 두 개를 더하라는 뜻이니까 세 개 더하면 1, 네 개 더하면 0. 자, 그럼 이제 윗줄은 지워. 뜻이야. 그냥 이렇게 생긴 수열이 있다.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들었더니 이런 수열이야. 이 수열에 뭘 구하라고요? 극한값을 구하래. 다시 이 수열에 뭘 구하라고요? 극한값을 구하래. 질문 1빵, 1빵, 1빵. 1장에서 배웠어? 뭐야 이거? 진동이야. 진동이니까 수렴이야? 발산이야? 발산이지. 발산이라는 단어는 무슨 얘기지? 다 더한 값을 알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렇지. 그 뜻이야.
합을 구할 수 없다. 아, 모르겠다. 이 얘기죠. 이 설명 이해가? 그래서 다시 그냥 대충 공부하실 때는 그냥 얘랑 얘랑 똑같은 얘기라고 이해하셔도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상위권 개념을 잡으시려면 아, 얘는 얘하고 다른 뜻이다. 합을 가지고 수열을 만든 다음에 거기서부터는 급수가 아니라 수열의 극한으로 접근을 해봐라. 그러면 풀어낼 수 있다. 이게 일단 결론인 것 같아. 2-2번은 내가 정말 열심히 듣고라고 얘기했던 것 같은데 2-2번 내가 정말 열심히 듣고라고 했고 여기에 내가 설명하지 않을 거야. 왜? 올라와 있는 강의 내가 진짜 열심히 설명했거든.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확인만 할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명제가 일단 몇 개 있었지? 3개 있었거든요. 중요한 명제가 3개 있었는데 첫 번째 뭐가 있었죠? 제일 유명한 건 뭐였죠? 자, 급수가 뭐하냐? 네. 급수가 수렴한다는 건 무슨 뜻이었죠? 죽을 때까지 더했을 때 그 합을 내가 뭐 할 수 있다면? 알 수 있다면 이 뜻이죠. 급수가 발산한다는 건 무슨 뜻이죠? 죽을 때까지 더했을 때 그 전체 합을 내가 알아 몰라? 몰라. 그게 발산이라는 뜻이고요. 급수가 수렴한다는 건 죽을 때까지 더했을 때 그 값이 어디에 가까워지는지 합리적으로 내가 알아낼 수 있어. 그게 이 뜻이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결론을 내렸죠? 주어진 수열의 일반항의 뭐는? 극한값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0이 될 수밖에 없다. 자, 동생한테 뭐라고 설명하는 거죠? 동생한테 이거 설명할 때 뭐라고 설명하는 거죠? 아, 죽을 때까지 더했더니 그 합을 내가 알아낼 수 있을 것 같아. 그 말은 무슨 얘기죠? 그 수열은 틀림없이 어디로 갈수록? 뒤로 갈수록 뭐한다? 작아지는 수열일 것이다. 뒤로 갈수록 작아지는 수열일 것이다. 그래서 내가 수업 시간에 개념 설명할 때 이런 그림까지 그려드린 것 같은데 이런 그림 그려줬어? 안 그려줬어? 그려드렸어. 뒤로 갈수록 작아져야 계속해서 더하더라도 우리가 뭐를? 전체 합을 뭐 할 수 있다? 알아낼 수 있다. 다시 전체 합을 죽을 때까지 더해갈 때 그 합을 내가 알아낼 수 있다는 건 원래 주어진 수열이 점점점 뭐하는 수열이다? 작아지는 수열이다. 내 말 이해가시죠? 진짜 중요한 얘기. 진짜 중요한 얘기고, 그 다음 이거의 대우명제가 뭐였죠? 이거의 대우명제. 이거의 대우명제가 뭐야? 대우가 뭐였죠? 얘를 부정하고 얘를 부정해서 순서 바꾸는 거. 그게 다 대우명제였으니까 이게 부정하면 어떻게 되죠? 만약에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했더니 뭐가 안 나온다면? 0이 안 나오면 그때 급수는 수렴이다, 발산이다. 발산이다. 자, 그래서 이거를 얘가 문제풀이 되게 많이 쓴다고 얘기했어요. 일반항의 극한값, 즉 뭐야? 무한히 얘들아 수열의 극한은 뭐지? 나열하는 거야. 나열하는 거. 수열을 무한히 나열했을 때 맨 뒤에 값이 어디로 가지 않아?
0으로 가지 않아. 0에 가까워지지 않아. 그러면 그런 수열은 뭐 할 필요가 없다? 더할 필요가 없다 이 뜻이죠. 어차피 더해봤자 합을 구해 못 구해? 못 구해. 아니, 급수가 발산한다는 건 합을 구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뜻이니까 뒤로 갔을 때 얘들아 눈에 안 보여야 돼. 안 보이는 그런 수열이 아니래. 아니면 더하지 마라 이 얘기죠. 더해봤자 시간 낭비다. 어차피 못 구한다. 내 말 이해 갈까? 오케이. 그 다음 세 번째. 조심하라고 그랬죠? 세 번째가 뭐였어? 이거의 역은 뭐죠? 역. 급수는 뭐한다? 이게 다 첫 번째 병기의 역인데 역은 얘들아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이라고 얘기했어요. 맞지 얘들아? 이런 설명했어 안 했어? 했죠? 그래서 얘들아 이게 무슨 뜻이죠? 뒤로 갈수록 뭐해? 점점 작아져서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그러면 얘를 죽을 때까지 뭐하냐? 더하면 그 합을 반드시 알아낼 수 있어. 그건 거짓말이야. 다시 합을 알아낼 수 있어. 그럼 그 수열은 뒤로 갈수록 눈에 안 보여. 그건 맞아. 근데 뒤로 갈수록 눈에 안 보여. 그럼 얘를 내가 더하면 그 합을 언제나 구할 수 있어. 그거는 거짓말이다. 구할 수도 있고 못 구할 수도 있다. 그래서 내가 설명에서 뭐라고 얘기했지? 이게 무슨 뜻이야? 뒤로 갈수록 수열이 커진다, 작아진다? 작아진다. 뒤로 갈수록 작아지는 수열이래. 그러면 합을 내. 죽을 때까지 더했을 때 합을 구할 수 있지 않을까? 아니, 그렇지 않다니까. 왜? 왜? 작아지는 속도가 중요하다고 얘기했어. 선생님, 천천히 작아져. 천천히 작아지면, 천천히 작아져. 그럼 얘가 죽을 때까지 나열하게 되면 맨 끝에 있는 값이 눈에 보여, 안 보여? 안 보이겠지. 하지만 천천히 작아지게 되면 합이 얘가 내가 구할 수 있는 합이 아니라 합도 천천히 커져. 합이 천천히 커져서 뭐 할 수 없다? 구해낼 수 없다. 그래서 얘가 작아지는 속도가 중요하고요. 이때 작아지는 속도는 화끈하게 작아져야 된다고 얘기했어. 화끈하게 작아져야. 화끈하게 작아져야 한다. 화끈하게 작아지면 아, 그때는 구할 수 있다. 아, 그때는 뭐 할 수 있다? 구할 수 있다. 맞지 얘들아? 여기까지 설명이 되었고 이 설명이 진짜 중요하다고 얘기했어. 그 다음에 아마 내가 이런 거 내가 적어놓은 것 같은데 그때. 그래서 결론, 급수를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급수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 급수를 우리가 어떻게 계산할 것이냐라고 했을 때 학교에서는 이렇게 배운다고 했어. 일단 뭐를 구하고? 일반항을 구하고, 두 번째가 뭐를 구하고? n개를 더하고, n개를 더해.
뭐 이렇게 써도 되고요. 아니면 뭐라고 써도 돼? SN으로 써도 되겠지. 맞지 얘들아? 그래서 얘들아 뭐를 구해라? 뭐를 붙여라 여기다? 극한을 붙여라. 이게 얘들아 학교에서 배우는 전통적인 방법이라고 얘기했고 우리는 어떻게 하기로 했었죠? 뭐를 구해라? 일반항을 구해라. 그 다음에 두 번째 얘들아 뭐 하기로 했었죠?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해라. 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 그래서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해서 일반항의 극한값이 뭐가 안 나오면 일반항의 극한값이 뭐가 안 나오면 0이 안 나오면 일반항의 극한값이 뭐가 안 나오면 0이 안 나오면 그때 얘들아 뭐라 그랬지? 더 이상 급수를 계산하지 마라. 못 더한다. 급수를 얘들아 발산한다. 계산 못하는 식이니까 계산하지 마라 이 뜻이잖아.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 안 나오면 급수 얘들아 발산하니까 계산하지 마. 끝! 이 뜻이죠. 그 다음 일반항의 극한값이 뭐가 나오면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 나왔으면 0을 봐야죠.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 나왔어. 그럼 얘가 급수는 반드시 수렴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다. 수렴할 수도 있고 발산할 수도 있다. 그래서 그때는 우리가 뭐를 조사하기로 했었죠? 뭐의 차수에서? 분모의 차수에서 누구의 차수? 분자의 차수를 빼줄래? 라고 돼 있어. 분모의 차수에서 분자의 차수를 빼줄래? 라고 돼 있고, 그래서 이거를 얘가 대학교에서 배우는 피급수 판정법이라고 얘기했어요. 대학교에서 배우는 내용인데 그냥 땡겨 쓰자고 얘기했어. 그냥 외워달라고 얘기했고요. 분모의 차수에서 분자의 차수를 뺐을 때 그 차이가, 요 차이가 얼마? 요 차이가 1보다 뭐? 요 차이가 얘들아, 1보다 작거나 같으면 그때 얘가 뭐라 그랬죠? 분모에서 분자의 차수를 뺐더니 그 차이가 1차 이하가 되면 계산하지 마라. 급수 얘가 어차피 계산 못한다. 발산하니까 시간 낭비다라고 얘기했고, 만약에 요 차이가 1보다 어떻게 되면 크게 나오면 그때 얘가 그때는 무조건 급수는 뭐하니까? 수렴하니까 그때 즐거운 마음으로 뭐를 구하고? 합을 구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얘가 뭐를 구해라? 합의 극한값을 구해라. 이 설명해드렸어요. 이 설명해드렸고 그냥 이렇게 푸시는 게 가장 최상위권 애들이 문제를 이렇게 풀 것이다. 그러니까 반드시 머릿속에 이 메커니즘이 있어야 된다고 했어. 이 메커니즘. 지금부터 여기까지. 맞죠, 얘들아? 강조하고 또 강조했어요. 오케이. 자, 그래서 자, 153번을 잠깐 보니까 153번 보니까 뭐라고 돼 있냐면 죽을 때까지 더하자. 급수인데? 더하자. 첫 번째부터 어디까지요? 죽을 때까지. 뭐라고 돼 있죠? 이번에 n 더하기 1이라고 돼 있는데 맞아요, 얘들아. 자, 죽을 때까지 더하자. 급수야. 급수는 1단계가 뭐죠? 일반항을 구해라. 일반항 구했어? 오케이. 이거 일반항이야. 그 다음 두 번째, 일반항에 뭐를 구해라? 극한을 구해라. 자, 일반항의 극한을 구하라고. 일반항의 극한. 분모는 2인데 분자가 졸라 커져. 그럼 이 값은 어떻게 돼? 무한히 커지겠지. 맞아, 얘들아. 그러면 자, 극한값이 0이 아니야? 무한대야. 극한값이 0이 아니야? 아니잖아. 아니니까 얘들아 더하지 마라 이 얘기야. 더할 필요 없다. 어차피 발산이다. 이 설명 이해 가시죠? 오케이. 아, 발산이네. 다시 154번 보겠습니다. 154번. 154번은 더하재. 처음부터 어디까지? 죽을 때까지 더하재. 그 다음 누가 나왔어? 일반항에다 그냥 통분 한번 해볼게. 통분 한번 해볼게. 일반항 뭐라고 돼 있죠? n 더하기 뭐야? 2요. 맞아, 맞아, 맞아. 오케이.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죠? 뭐라고 돼 있어, 얘들아? n 마이너스 뭐예요? n 플러스. 이거 맞아, 지금? 아, 미친 거 아니야? 통분하면 어디 돼? 통분하면? 미친 거 아니야? 통분하면 n에다 뭘 곱해야죠? n 더하기 빼기 그 다음에 n 플러스 1이랑 뭘 곱해야죠? n 플러스 1 그럼 제곱이 되나?
네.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처음부터 죽을 때까지 더하래. 오케이. 이게 일반항이야. 이게 일반항이거든. 일반항 잠깐만 정리해볼게. 일반항 정리하면 밑에는 얘가 그냥 냅둘게요. 냅뒀고요. 그 다음 이거 전개하게 되면 얘가 n제곱이고요. n제곱 소거될 것 같은데 2n 남고요. 여기 또 뭐 있어? 2n 소거될 것 같은데 누구 남아요? 1 남죠. 여기까지 이해 갔어? 그러면 선생님 일반항에다 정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렇게 나왔고요. 그럼 2단계가 뭐였어? 극한을 붙여줄래? 이게 2단계였어. 그럼 볼게. 몇 차분의? 2차분의 뭐? 상수. 분자는 1로 고정되어 있는데 분모가 겁나 커져. 그럼 전체 값은 얘들아 어떻게 돼? 0에 갈걸? 오케이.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했더니 얘가 0이 됐어. 이쪽으로 넘어왔다. 이쪽으로 넘어왔고요. 그러면 분모 몇 차야? 분자는 몇 차야? 숫자니까 0차잖아. 그럼 얘가 차이가 얼마나? 두 개나. 차이가 얘들아, 차이가 1보다 크게 나. 2가 차이가 나잖아. 2차하고 0차니까 차수 차이가 얘들아 1차보다 크게 난다고. 크게 나니까 얘들아 얘는 반드시 뭐 할 거야? 반드시 뭐 한다? 이 급수는 반드시 뭐 한다? 수렴한다.
계산하는 건 뒤에서 할 거야. 계산하는 건 뒤에서 할 거니까 우린 지금 수렴하는지 발산하는지 판단만 지금 하고 있는 중이야. 판단만 하고 있는 중이야. 내가 이해할 수 있겠어? 다시 160번 볼까? 160번은 뭐라고 돼 있어? 문제 자체가 뭐야? 다음 주어진 급수가 뭐 하는 걸 증명해달래? 발산하는 걸 확인해달래. 발산하는 걸 확인해줘라고 돼 있고 확인해볼게. 160번에 얘들아 일반항이 뭐지? 일반항만 불러줘. 3n 더하기 1분의 2n. 자, 이게 일반항인데, 자, 2단계가 뭐였어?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해라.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했다? 일반항의 극한값을 구하니까 몇 차분의 몇 차지?
1차분의
1차분의 1차니까 계수 비교하면 얼마지? 3분의 2가 나왔어. 3분의 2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극한값을 구했을 때 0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하지 3분의 1은 중요하지 않아. 3분의 2니까 얘가 0이야 아니야? 아니죠. 아니니까 얘는 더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 얘기죠. 이해가시죠? 161번. 161번에 일반항만 얘기해줘. 일반항이 누구야?
1층 n제곱
몇 대? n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뭐죠?
n.
N이죠. 이게 일반항이야. 이게 일반항이야? 그러면 일반항의 극한값 한번 구해볼까? 왜? 2단계가 아니라 일반항의 극한값이잖아. 그러면 귀찮게 얘들아 유리화하지 말자. 완전제곱 변형할게. 자, 완전제곱으로 변형하면 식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그러면 루트하고 제곱 지워지고요. 뒤에 있는 뻥값 사라지고요. n 더하기 2분의 1에서 n을 뺐으니까 얼마가 되죠? 2분의 1이 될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네.
선생님, 일반항의 극한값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반항의 극한값이 0이냐 아니냐가 중요해. 0이야 아니야?
아니.
아니지. 이거 0 아닌데? 그래서 얘들아 얘는 뭐예요? 얘는 얘가 이 급수는 뭐 할 수밖에 없다. 발산할 수밖에 없다. 그 얘기죠. 내 말 이해할 수 있겠어?
네.
오케이.